Intensive skincare triple V업 리프팅 패치. 엄선된 성분과 검증된 triple 테크놀로지. 힘 잃은 face 실루엣을 탄탄하게 완성. 아직 노화가 진행되지 않은 젊은 나이라고 탄력에 대한 고민이 없을까요? 이미 노화가 진행된 피부라고 해서 탄력 개선을 위한 방법은 없을까요? 모든 세대가 공감하는 피부 고민을 단 하나의 제품으로 케어 가능한 V업 리프팅 패치를 소개합니다. 엄선된 성분과 검증된 아티스트리의 triple 테크놀로지를 담아 힘 잃은 face 실루엣을 탄탄하게 완성시켜주는 triple V업 리프팅 패치는 얼굴과 목을 동시에 케어할 수 있는 스마트한 제품으로 내 피부처럼 감싸 떨어짐 없는 편안한 밀착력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탄력이 떨어지기 시작하는 턱 부근 피부부터 얼굴 피부까지 단 하나의 제품으로 케어 가능한 triple V업 리프팅 패치로 격이 다른 탄력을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얼굴과 목을 동시에 케어하는 더블 탄력 케어, 입 주변, 광대, 볼 피부 등 탄력이 떨어져가는 얼굴과 턱 부근 그리고 목을 동시에 케어합니다. 숨은 탄력까지 빈틈없이 올려주는 강력한 밀착력과 신축성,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내 피부처럼 감싸 떨어짐 없는 편안한 사용감, 단계적으로 피부 탄력을 케어하는 5가지의 특별한 성분, 피부 탄력을 근본적으로 케어하는 채워주고 키워주고 지켜주는 엄선된 성분. 피부 탄력을 근본적으로 케어하는 아티스트리의 특별한 triple V업 테크놀로지. 스텝 1. 채워주고. 부시클로버와 달맞이꽃 추출물이 피부 탄력으로 채우는데 도움을 줍니다. 스텝 2. 키워주고. 지모뿌리 추출물이 탄력을 키워 더욱 쫀쫀한 피부로 개선시켜줍니다. 스텝 3. 지켜주고. 엉겅퀴 추출물이 다가올 피부 노화 요소로부터 보호해줍니다. 스텝 5. 잡아주고. 허브 로버트 추출물이 피부 탄력을 탄탄하게 잡아주는데 도움을 줍니다. 생기로 피어나는 피부 숙면 솔루션. 잠이 부족해도 피부만은 푹 잔 듯 생기있게. Intensive skincare blooming sleeping 마스크. 밤사이 복합 피부 고민을 케어해 생기 넘치는 피부를 완성하는 피부 숙면 솔루션. 낮 동안 받은 피부 스트레스를 밤사이 집중적으로 케어하여 숙면한 듯 생기로 피어나는 피부로 케어해줍니다.
밤사이 피부는 낮 동안의 외부 환경 자극과 피부 스트레스로부터 손상된 피부를 적극적으로 개선하는 활동을 합니다. 그러나 현대인들의 턱없이 부족한 수면 시간으로 밤사이 피부 개선 활동은 더뎌지고 수분 손실률, 색소 침착, 주름 등 복합적인 피부 고민이 발생하여 피부 노화는 가속화됩니다. 이에 아티스트리는 부족한 수면 시간에도 피부만은 숙면한 듯 건강하게 케어할 수 있는 차별화된 솔루션을 제시합니다. 인텐시브 스킨케어 블루밍 슬리핑 마스크는 피부 수분량, 피부 빛, 피부 고르기 등 다양한 피부 노화와 피부 손상의 징후를 케어해 숙면한 듯 생기로 피어나는 피부를 완성합니다. 풍부한 보습감과 영양감을 가득 품고 있으면서 묻어남 없는 산뜻한 제형이 빠르게 흡수됩니다. 또한 자연의 에너지를 담은 자연 유래 에센셜 오일의 향이 하루의 피로를 부드럽게 릴렉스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며 고급 aesthetic therapist의 노하우를 담아 개발한 스파츌라 마사지를 통해 더욱 특별하고 holistic한 나이트 케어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단 한 번의 사용으로 느낄 수 있는 즉각적인 피부 숙면 효과. 128%의 수분량이 증가했고 100.3%의 피부 밝기가 밝아졌으며 105%의 균일한 피부빛을 띠고 79%의 각질량이 감소되었습니다. 아티스트리 3단계 blooming 솔루션. 아티스트리는 피부 손상 개선, 피부 스트레스 완화, 피부 활력 충전을 위한 혁신적인 테크놀로지와 성분을 blooming sleeping 마스크에 담아 매일 아침 아름답게 피어나는 피부를 선사합니다. 피부 손상 개선, 시카 릴리즈. 제주 용암 해수에 발효한 퍼먼시약 시카를 최대 8시간 동안 공급해 밤사이 풍부한 수분 공급과 손상 피부 개선을 돕는 암웨이의 특허 출원 테크놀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피부 스트레스를 완화, Urban Defense Complex. 강력한 항산화 콤플렉스의 AA2G와 국화 추출물이 외부 유해환경으로 인한 피부 스트레스를 완화합니다. 지친 피부 활력 충전, blooming balsam. 피부 진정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알려진 7가지 자연유래 허브 특허 성분이 지친 피부에 활력과 생기를 부여합니다. 고급 에스테틱의 노하우를 담아 개발된 홈스테틱 아로마 마사지 테라피 3스텝 blooming 마사지 멀티 스파츌라. 플래티늄 로듐으로 코팅하여 예민한 피부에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멀티 기능의 마사지 겸용 스파츌라입니다. blooming 마사지. 모든 여성이 꿈꾸는 맑고 투명한 입체적이고 작아 보이는 얼굴을 다시. Blooming 마사지. 모든 여성이 꿈꾸는 맑고 투명한 피부, 부드러운 얼굴선, 입체적이고 작아 보이는 얼굴을 위한 세 가지 마사지입니다. 아티스트리와 전문 마사지 therapist가 함께 개발한 3스텝 blooming 마사지를 만나보세요. 피부 본연의 산소력 부스터, 산소 레벨 8% up. 아티스트리만의 혁신으로 완성된 강력한 스마트 산소력 부스터, Intensive Skincare Boosting Infusion. 갇혀있던 산소를 깨우다. 새롭게 차오르는 피부 산소력. 전문 산소 care에서 영감을 받아 아티스트리만의 혁신으로 완성한 Intensive Skincare Boosting Infusion은 외부 유해 요소로부터 피부 스트레스를 care하고 피부에 강력한 보호막을 만듭니다. 아티스트리 Intensive Skincare Boosting Infusion을 통해 산소력과 함께 되살아나는 피부 활기를 경험해보세요. 92.5%가 수분감이 풍부해졌다고 답변했고 88.3%가 제품이 잘 흡수되는 것 같다고 답변을 했습니다. 90.8%가 거친 피부가 매끄러워진 것 같다고 답변을 했고 86.7%가 피부결이 좋아진 것 같다고 답변을 했습니다. 아티스트리 과학자들은 외부 유해 요소가 피부 건강과 피부 외형에 미치는 영향을 세심하게 연구했습니다. 피부는 우리 몸과 환경 사이의 장벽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오염물질과 다른 환경적 요인에 지속적으로 노출됩니다. 이러한 스트레스 요인은 다양한 방식으로 피부에 악영향을 줄 수 있으며 피부 외형과 피부결을 심각하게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PM2.5 자외선을 포함한 각종 환경 유해 요소는 피부를 손상시키고 보호막을 무너뜨려 아무리 좋은 제품을 발라도 효능을 발휘하기가 어려우며 피부 보호막을 무너뜨릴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 산소력 부스터, Intensive Skincare Boosting Infusion의 혁신을 완성하는 smart dual boosting 시스템. Smart Deep Infusing Complex 1. 환경 스트레스 care와 피부 정화. 독자적인 아세로라 체리 발효물이 피부 정화 작용을 하고 세심하고 엄격한 발효의 산물인 비피다 발효물이 피부 스트레스를 care합니다. 두 번째, 피부 에너지 boosting. 피부를 숨쉬게 하는 이스트 발효물이 에너지 레벨을 boosting해주고 피부 보호막을 세팅. 독자적인 아우라 프로텐션으로 피부 보호막을 세팅해줍니다. 여기에 liquid crystal technology가 더해져 테크놀로지 적용 전 후가 달라, 후의 차이를 나타낸 그림이 나와 있고요. 유효성분 흡수 극대화. Liquid Crystal Technology는 사람의 건강한 피부 표면 구조를 닮은 formula로 가벼우면서도 촘촘하게 피부에 스며들어 유효 성분 흡수를 boosting합니다. 또 피부 표면에 수분과 영양분을 함유한 multi-layer를 적용해 다음 단계 스킨케어 제품의 유효 성분 전달력을 높여줍니다.